삼성전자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이십팔 점 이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백구십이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이 점 팔 회전으로 산출이 되고 피비알은 이 점 일팔 상태입니다. 현금흐름 전체 재고자산 회계가 부분적으로 불투명하다, 이렇게 분석 결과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일 점 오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어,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백사조 구천칠백삼십칠억 원을 달성해서 전년 동기 대비 이십팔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육 점 칠 퍼센트밖에 증가를 하지 않았습니다. 아, 원가 회계상으로는 영업이익이 조금, 음, 증가를 안 하게 되는 결과를 나타내게 되고요. 매출 원가가 오 점 칠 퍼센트 낮게 그 증가했기 때문에 매출 총이익은 백칠십삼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고, 이 판매관리비가 십일 점 구 퍼센트 증가해서 그 결과 영업이익은 구조 이천삼백억 원을 달성했는데 전년도 칠조 육천억 원 적자에서, 어, 전환이익 이백이십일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률 팔 점 팔 퍼센트로서 십팔 점 일 퍼센트나 크게 상승을 했고요. 어, 원가 생산성은 영 점 일팔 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사십오조 원대로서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했습니다. 매출 증가율하고의 갭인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로서 여기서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일 차 추론을 할 수 있겠습니다. 스루풋율은 십일 점 사 퍼센트 크게 상승을 했고요. 운영경비가 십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 결과 티오이 생산성은 일 점 일칠로서 영 점 삼칠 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Throughput 회계상 영업이익은 팔조 천육백팔십팔억 원으로 전년도 영업적자 구조 이천육백칠십육억 원에 비해 전환이익이 백구십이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육천육백십억 원이 적은 수치인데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더블유씨에이아이 이십육조 삼천육백구십억 원으로서 회사는 제품 및 상품을 묶어서 표현하고 있고 반제품과 재공품도 묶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더블유씨에이아이가 일조 육천오백육십억 원이 증가를 한 것 때문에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적게 영업이익이 산출이 됩니다. 이 증가한 금액에서 가공비율을 곱한 것이 그 차이액이 되겠습니다. 전체 재고자산은 이조 오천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 재고자산 평가액이 손실액이 작지가 않습니다. 삼조 사천오백오십오억 원이 에, 말하자면은 그 이게 플러스로 표현됐으니까 에, 환입을 잡은 것 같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어, 분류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면은 A 제품 및 재공품 등의 변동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어, 상품이 들어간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음, 일조 육천오백오십구억 원이 마이너스로 되어 있으면 어, 재고가 증가했다는 뜻이고요. 원재료 등의 사용액 및 상품 매입액 등 등등이라는 표현들을 하고 있네요. 어, 사십육조 원, 에이비를 더한 엠씨, 매출원가 재료비는 사십사조 삼천칠백삼십사억 원으로 삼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운영경비는 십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고, 이 운영경비에서 판매관리비 이십조 칠천팔백구십오억 원을 뺀 금액인 삼십조 오천팔백구억 원이 가공비가 되겠는데, 이것이 총 제조비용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했고 상대적으로 재료 비율은 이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이 차 추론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 비용의 성격적 분류, 어, 데이터는 우측과 같이 비교가 되어 있습니다.
어, 뭐 감가상각비 정도를 제외하고서 많이 들어가는 비용이 유틸리티비, 예, 종합적인 에너지 비용이라고 보면 되겠죠. 어, 외주 용역비가 또 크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재고자산 증감액과 그 다음에 비성분의 재고자산의 변동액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비교하면은 일 단계에서 일치를 합니다. 일 단계가 일치를 하면은 우리는 회계 투명성이 밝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일 단계에서 일치를 하면은 이 단계 피큐 총 제조 비용도 일치를 합니다. 아, 그래서 이 단계까지는 아주 투명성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하단의 삼 단계 현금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의 증감 검증에서 매년 갭투가 발생된다면 분명 특별 원인 변동 요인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보고서 주석 사항들로는 합리적으로 추적할 단서는 찾을 수가 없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요걸 현금식으로 읽어보면은 현금이 육천이백구십이억 원이 증가했으면은 재고가 그만큼 감소해야 되는데 거꾸로 이조 오천억 원이 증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갭이 삼조 천오백이십육억 원이 재고가 더 증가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음, 아까 재고자산 명세에서 얘기했듯이 현금 흐름표 상으로는 마이너스로 표현되지만은 이 마이너스가 환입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 결과 그걸 가감하면은 갭투로 남습니다. 요게 분명히 뭔가 특별 원인이 있을 텐데 요거만큼 갭투가 불투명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딱 일치를 했으면은 아주 퍼펙트한 건데 아쉽네요. 운영경비로서 인건비가 칠조 육천억 원대가 집행이 됐는데 전년보다 오 점 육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직원 수는 사천구십구 명이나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평균 임금은 일억 천팔백육십만 원으로 전년 평균보다 팔 점 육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생산량 조정 등에 의해 가지고 본봉은 안 깎였을지 모르지만은 잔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노동 생산성은 상승했고 그 다음에 노동 분배율도 마이너스에서 상승을 했습니다. 유틸리티비가 십삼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 외주 용역비가 십팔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 재고 회전율이 상승했고 스루풋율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순방향으로 상승을 했으면은 투명회계 가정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은 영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는데, 어, 뭐 다른 걸 다 제쳐두고라도 재고자산의 증가에 에, 돈이 묶여 있으니까 추가 차입이 있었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그 캐펙스, 음, 그 비유동자산에 대한 투자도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은 매년 여전합니다. 말씀드린 데가 두 가지 요소가 상승했기 때문에 회계 투명성 가정을 하는데, 이것도 입증을 하려면 원재료 가격이 하락해야 되고 판매 가격은 인상이 돼야 됩니다. 일, 이 차 추론에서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을 거라고 추정을 했죠. 어, 과연 그런 건지 어떤 건지. 또 하나 필연적으로 존재할 다른 증거가 뭐냐 그러면은 수량으로 재고 회전율을 산출해 봐야 된다. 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삼성전자는 어떤 식으로 원재료 가격 추이를 얘기하냐면은 구두 설명 정도로 끝내고 있습니다. 디엑스 부분, 그 다음에 디에스 부분, 에스디씨 부분, 하만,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했는데 구두 설명으로 상승한 것도 있고 또 하락한 것도 있고요. 어, 가중평균을 낼 수가 없습니다. 단순 평균 하기에도 음, 마땅치가 않고요. 또 제품 가격 추이도 에, 티비 가격 뭐 이런 것들 유사한 수준이라고 그러고, 어, 스마트폰은 약 칠 퍼센트 상승했다고 그러고, 반도체인 메모리 평균 판매 가격은 약 육십 퍼센트가 상승했다. 그러니까 판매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 그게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오엘이디 패널은 약 삼십이 퍼센트가 또 하락했다고 그러고요. 이 정도 가지고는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 판매 가격이 상승했다, 아, 메모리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보면은 얼추, 어, 그 입증은 되는 것 같지만은, 에, 제가 그, 이, 그렇게 판단을, 어, 무리하게 할 필요가 있는지 삼성전자가 수치 데이터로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공시 애매한 가격 추이 설명으로는 가중평균을 산출해 볼 필요를 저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아, 대한민국 초일류 기업이 수준이 이렇습니다.
어, 왼쪽은 음, 우리나라에서 한국은행은 기업물가지수라는 것을 하지 않고 있는데 이거 아무래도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서비스업도 제조업 빼면은 모든 것을 그 서비스업이라고 보면 되죠. 이렇게 좀 해야 되지 않겠냐 싶습니다. 그래서 그 우측은 그동, 어, 이제까지 얘기한 거를 조견표로 만들었는데 <clears throat> 제가 일부러 노코멘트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왜냐? 아, 뭐 간주한다 이런 식으로 하기에는 어, 삼성전자 격에 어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저로서는 노코멘트 하겠다. 아, 투명회계 가정에 대해서 입증 결과는, 어, 검증한 결과 노코멘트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연말까지 매출액은 전년도 매출액에 비해서 진도율이 육십일 점 육 퍼센트 어, 나갔기 때문에 저의 예측 수준은 어저께 팔린 만큼 내일도 팔릴 것이다 라는 수준이 되겠습니다. 운영비용을 기준으로 해서 일 더하기 백 퍼센트 아, 알고리즘 산식을 만들었는데 이백구조 구천사백칠십사억 원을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매출 재료비 기준으로도 똑같은 금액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말에 이백십조를 할 것이다. 이렇게 보면은, 어, 예상되는 이 영업이익은 십칠조 천구백억 원대를 할 것 같습니다. 연말까지 재고 회전율은 오 점 칠 회전 예상이 되는데 육 퍼센트, 육, 아니, 육 퍼센트가 아니고 육 회전 해보자. 두 달치 재고 정도만 가져가 보자. 오 점 오 퍼센트 더 추가 노력을 못 하겠느냐. 그러면은 매출이 이백이십일조 오천칠백구십칠억 원대를 하게 되면은 영업이익은 이십일조 원가량 영업이익을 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재고가 증가했기 때문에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이익이 감소한 것으로 나오죠. 그리고 판매가는 원가회계보다 낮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그 삼성전자 개별 재무상태표의 규모가 삼백십칠조 육천억 원대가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예산이 제가 기억하는 거로는 육백사십조 원대인데 거의 삼성전자의 그 기업 규모가 어, 반 정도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주가는 칠만 육천 원으로 전년 상반기 대비 사천 원이 상승을 했고요. 어, 티비알은 거의 변함이 없습니다. 이 점 일팔. 어, 주주는 삼성생명보험이 팔 점 육이 퍼센트, 연금공단이 칠 점 일사 퍼센트, 블랙락 펀드로 되어 있는데 이천십구 년 데이터를 계속 이용을 하고 있네요. 삼성물산이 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어, 외국인이 전체가 오십육 점 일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주라고 얘기하지만은 삼성 관련 지분과 그 다음에 모건스탠 아니 그 외국인 지분 정도를 빼면은 국내 증권회사를 통한 에, 매매 규모는 한 에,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남짓, 어, 개미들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비중은 삼성전자의 이십 퍼센트 선 정도의 물량을 가지고 시비를 겪게 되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외국인이 오십 퍼센트가 넘었다고 그러면은 삼성전자는 이제 한국 기업은 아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그러니 보통 외국인이 미국 자본이 많은데, 음, 반도체를 위해서, 어, 아이알에이법인가 등등 해가지고 미국의 공장을 지라고, 어, 정치적 압력이든 금융, 글로벌 금융 세력의 압력이든 우리나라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이, 음, 용인에 뭐 클러스터를 만든다고 하지만은 미국에 투자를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미중 전쟁에서, 어, 삼성전자는 디커플링을 해서 미국에 완전히 붙어야만이 미래가 보장이 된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